안녕하세요. 농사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농사의 정석 글로바이오 장진욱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상주 오이 11탄 2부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2월 25일 정식하고 4월 7일 아주 깨끗한 오이 상태를 확인하는 영상을 보셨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양액 재배와 기존 토경 재배와의 관련 언급을 했었고, 오늘은 기존 토경에서 얼마나 저렴하고 가성비 좋게 양액 재배로 전환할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을 기존 방법보다 더 저렴하게 하지만 완벽하게 구현할 수 있는 방법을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 드립니다. 농사는 장비빨이다. 시설이 좋아야 돈을 번다. 오늘 그 고정관념을 완전히 깨드리겠습니다. 지난 2월 25일에 심은 오이가 찜통 더위가 시작되는 6월 12일 촬영 시점까지 잎사귀 하나 다치지 않고 싱싱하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남들은 다 끝났다고 철거할 때 오히려 7월, 8월 대박을 노리는 이 농가에 여름 정식 없이 돈 안 들이고 성공하는 비밀 지금 공개합니다. 특히 농사의 골칫덩어리, 오이 총채벌레, 응애, 진딧물 등등 완전히 박멸하는 비법도 소개되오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그래 여기서 이제 검물칭 해놨는데 여기 지금 이제 아까 밟아가지고 요래놨거든.
살짝만 올려놓으면 되지.
이제 요 위에 여기다가 이제 베이지 놓으면 물이 내려오면 여기 이제 눌 킨다고 이렇게. 그럼 물이 타고 이제 일로 나오거든. 나오면 여기 다 이제 보내보면 되거든. 그래갖고 하는데 이제 지금 요거를 이래 대놔놓으니까 물이 이제 이래 대놔놓으니까 꼬치밭 이래 놔놓으니까 물이 잘 빠지더라고.
그렇죠.
그렇게 이래 놔놓으니까 질도 안, 이거 고랑도 안 질고 아들이 장하시고 지금 여기 가보면 뭐 개판이야.
좋네. 아, 그렇네. 요로 하니까 요 안쪽으로 물이 타고 이렇게 나가는구나.
응.
어이, 아이디어 좋네.
요 밑에 유금광이 묻혀 있어요, 지금.
유공만 있어도 뭐 그것도 별 볼일 없고 내가 보기 요래 해가지고 해놔놓고 이제 요거 돈 잘 기다리려고 하면 또 방법이 또 있어.
돈 많이 들일 필요 없어요. 기능만 구현하면 돼.
그렇게 내가 가만히 생각하기에 이거를 이렇게 베이지 놔놓고 급하면 여기 이제 지금은 여름에는 이거 뭐 덤불 안 내려오기 상관없는데 가을 돼가 덤불 내려오면은 여기다가 철사잖아, 강철. 강철 요 90cm짜리 요 한 50cm 하나, 50cm 한 40cm 넣든지 이렇게 밑에 요 짝짝짝 깔아버리면 그러면 여기 밑, 여기는 물 나가고 요 철사가 이렇게 걸려가 새끼 요 상관이 없잖아.
그렇죠.
덤불이 나도.
그렇지. 그 위에 얹혀지니까.
오이가 돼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내가 가만 생각하기에 그 방법이 제일 낫겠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최고예요. 뭐 시설한다고 돈 쓸 필요 없어요.
그거 하지 말라고.
기능 구현만 하면 돼. 기능 구현만 하면 돼. 어차피 이게 처음부터 그 구조를 설계한 게 아니잖아. 어차피 여기 잘해놔도 여기 영향을 받는다고요.
또 안 맞지.
네, 그러니까 제가 볼 땐 이게 좋아요.
내가 고추를 이렇게 이제 이렇게 했거든.
예, 예.
이렇게 베이지 깔아가 이렇게.
예.
이렇게 나니까 도랑에 물 한 게 없잖아.
그렇죠, 그렇죠.
요로 흘러가, 요로 나오고, 요로 나가버리니까. 희한한 게 요도 이러고.
그렇네.
이렇게 지금 저쪽에 밭에도 이렇게 하려고
음,
요도 좁은 데다가 요 지금 고추 모종 지금 자 심어갖고 이래 놨거든.
저렇게
이렇게 타고 나가버리니까.
음,
얼마나 좋아.
음, 음.
고추도 잘 크고.
야, 근데 저 양액으로 키우는 오이가 저렇게 깨끗할 수가 있어요? 뭐 저기다 <laughs> 넣으신 거예요? 응? 뭘 하신 거예요 도대체?
<laughs>
예?
장 대표도 뿌리는 장.
<laughs>
뿌리를 넣잖아, 뿌리.
<laughs>
아니 근데 어떻게 저렇게 깨끗하냐고. 저렇게 만들 수가 없어요.
아니, 녹여 놓는 것도 내가 시간만 있으면 신경 안 써요. 녹연도. 그럼 희한하게 잘 잡고, 뭐, 흰가루도 아무지도 않아 잡고, 총채, 응애 이것도 뭐, 그 케이스리 그게 그 보약이라 보약.
잘 듣죠?
아니, 그게 아니고, 농약을 넣대.
잘 듣죠? 응.
농약을 넣대 케이스리를 꼭 넣어줘야 돼.
아, 넣고 안 넣고 차이가 뭐가 있어요?
넣고 안 넣고 이거 농약 갖고 치면은 잠깐 빌실거리다가 없는 것 타가도 돌아서면 탁 생기버리는데, 이거는 쳐놔놓으면은 한 보름이 20일 없어.
아, 같이 치면.
깨끗해요, 밭이.
그럼 1대1로 넣어요? 그냥? 원래 줄 양하고 이거하고 똑같이 넣어?
아니, 그렇게 그, 저 뭐고, 그 500ml 하나 500에다가 타가지고, 그거 넣으라 했잖아, 500에. 그렇게 두 병 넣으라 겁이나 못 넣고 한 병만 넣어가지고, 농약 주는 약 그대로.
나머지는 농약은 원래 주는 양 그대로.
그래 치니까 그 막, 총채, 응애, 지랄이고 뭐 아무것도 없어. 벌도 안 들어와요, 씨발. 뭐 벌도 들어오면 다 죽여버려, 그냥.
<laughs> 수정하는 데는 쓰면 안 되네.
어?
<laughs> 수정해서 키우는 데는 쓰면 안 돼.
어, 그렇지.
벌 키우는데 딸기 같은 거 이런 거.
그 저중간에 <laughs> 오이밭에 치고 지금 뭐 총채 응애 못 잡아가 전부 다 난리라. 전부 다 바까면 전부 다 망하는 게 총채 때문에 다 망해.
총채는 확실히 잡혀요.
그래갖고 내가 가르치 주면은 약은 돌락하더라마는 돌락하는데 뭐 내가 지금 심부름 건도 아니고 깨로 길이 갖고 이렇게 만들었어.
그렇죠.
그래가 물 쫄쫄쫄쫄 잘 내려와 일로.
음, 음,
이거 봐, 고라니 물 한 개 안 내려오잖아. 이렇게 비닐을 다 안 꼽아놨는데도 비닐 타고 그냥 내려온다 카이 희한하게.
음. 그러니까 이거 진짜 아이디어 좋네.
어.
이거.
아, 양이 기계는 좋아. 그치?
그러니까 근데 토경하시는 분도 모르잖아. 안 써보니까.
예. 아니, 토경해도 양의 기계 있으면 좋다.
그러니까 안 해봤으니까 모른다니까요.
내가
그냥 돈 들어간다고 생각하지. 비싸다고만 생각하지.
토경 양액을 해보니까 아무 편하고 좋다. 물 주는 시간 안 뺏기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렇죠. 저게 습이 있어서 오히려 더 좋다니까.
<laughs> 좋을 수도 있겠지만, 아들이
습이 공급이 돼야 돼요. 야.
지금 화면을 살짝 보셨죠? 저희가 1부에서 4월 7일 수확한 지 한 40일 정도 지난 상태에서 촬영을 해서 영상을 보여드렸는데, 지금 그 이후로 두 달이 지난 6월 12일 화면을 보여드릴 겁니다. 자, 지금 바로 4월 7일 날 촬영했었던 영상 나가고 바로 6월 12일 날 두 달 후에 찍은 게 나갑니다. 자세히 보세요.
이 밭에 뭐 나무 시작하면 얼마 좋아. 열매 따나는 뭐.
아, 깔이, 야, 깔이 진짜 죽인다. 깔이 좋아야 가격이 잘 나오거든. 아,
열매 뭐 지금 따고도 지금 뭐 4개씩 뭐 쫙쫙 관리가 있잖아.
그렇네요. 야, 이게 이제,
그림이지 뭐.
야,
그래 사실 뭐 장대도 안 만났으면 이렇게 잎도 이렇게 두껍지 않다고 이게. 근데 이상하게 잎이 두꺼워.
그렇죠. 엄청 두껍네.
그렇게 나무가 지치질 않는다니까.
그러니까요. 아, 기분이 좋아지네.
왜 나무가 뭐 저 안에 가보면 저기 찍어보면 안에 뭐 있다고 있는데 이 반대쪽에는 봐 대단하지.
그렇네. 야. 여기까지 2월 25일 정식 후 40여일이 지난 4월 7일 촬영 영상을 보셨고, 이제 그로부터 두 달이 지난 일반적이라면 오이 농사 끝물인 6월 12일 오이 영상 보시겠습니다.
그래 좋은데
아니, 저게 습이 있어서 오히려 더 좋다니까.
<laughs> 좋을 수도 있겠지만 아들이 좀
습이 공급이 돼야 돼요. 야, 이거 누가 2월 며칠 날요?
아니,
2월 25일 날
2월 25일 날 심은 오이가 이렇게 이 정도로 깨끗하게 크고 있다는 게 이게 말이.
여기 한번 봐봐. 여기 찍어봐봐. 여기 얼마나 좋은가, 여기.
야, 이걸 누가 2월 25일, 3월 25일, 4월 25일, 5월 25일, 6월 25일, 5개 넉 달째 되는 거지.
지금 넉 달째 5, 6달 가려고. 여름에 6달 가기 힘들거든.
저희 이쪽에는 고랑에 지금 유공간이 없어. 없어가지고 이거 물 봐.
근데 저 습 있는 데가 더 잘 커요. 보세요. 과가 더 잘 큰다고. 그걸 지켜보시라고. 저도 그 현장에 가서 배운 건데.
그래 비닐이 이거 색을 갈아놔 이게 너무 뜨거운 기라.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습이 있으면 얘네가 기공을 안 닫아요. 뜨거워도.
그래 물 뿌리주고 자꾸
예, 그러니까 이 자동 방제기를 적극 활용을 하셔야 돼요.
그래, 그러니까 일하는 애들은 좀 힘들어도 물이 있어야 된다.
뭐 힘들어. 시원하고 좋지.
아니 장학시간이 되니까 일단 답답하지. 이 스래퍼 신고, 스래퍼
에이, 그래도 뭐 돈 벌러 왔는데 뭐 그 정도야.
아, 그러면 이렇게 계속 유지해도 괜찮아요?
띨띨띨.
더 좋아요.
더 좋아?
사실은 병만 없으면. 저런 게 있으면 이제 뭐 세균병 올라오고 뭐
아 그런 건 없어.
그런 거는.
한다 하니까 플라즈마 뿌려서 소독을 하면서 하면 물이 있는 게 좋아요.
그렇지, 그렇지. 우리는 그 유수성과 주수성과 그게 있어서 병은 없어.
네.
자, 확인이 됐습니다. 지난번 영상하고 딱 비교해보면 똑같아.
아, 좀, 아니, 이런 게 있잖아. 이런 반점이.
아니, 그런 거는 뭐 애교, 애교, 애교.
꽃피는 게 그 뿌리 넣으면 저렇게 노랗게 지금 이렇게 잘 피더라고.
네, 노랗게 돼요. 네, 네. 그러니까 야, 이게 벌레가 없어. 이렇게 막 습하고 막 이렇게 되면은 막 벌레들 많이 끼어야 되는데 관리가 잘 되는 거예요. 아,
그런
네, 고생하셨네요.
아니,
8월달 8월 31일 날 내가 한 번 더 온다.
얘가 저렇게 계속 저렇게 달고 계속 달고 내려가게. 아, 실시간이셔야지. 그런데도 뭐, 그러면,
그러니까 이제 한방뿌리 이런 게 들어가서 얘네들이 잘 큰다니까요. 좋아. 지금은 오히려 한 보름 정도 조금 가격이 똥값이다 싶으면은 좀 줄이고 애들 케어하고 7월 초 되면 무조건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덤불.
그때 보통 뭐 100개짜리 뭐 13만원, 15만원 가는데 그때 100, 10박스 된 게 낫지 뭐 쌀 때 뭐 100박스 되면 뭔 소용있어. 일만 많고. 그죠? 될 것 같네. 축하드립니다. 일단 중간 축하. 8월 30일에 또 옵니다, 제가. 자, 보시면 이 영상이 4월 7일 영상 오이, 이것은 6월 12일 오이. 여러분은 어느 것이 더 좋아 보이시나요? 화려한 겉모습보다 작물이 자라는 본질에 집중한 결과입니다. 비싼 자동화 기기보다 더 중요한 건 작물을 향한 농부의 세심한 관찰과 남들이 안 하는 시기를 노리는 과감한 전략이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 주시면 농사에 꼭 필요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